아, 아, 어, 안녕하십니까. 어, NYC delivery luna의 주인장, 어, luna 문입니다. 예, 오늘도 이제 다시 이제 돌아왔습니다. 일단은 감기는 이제 다 나았고요. 이제 다 이제 완쾌됐고, 이제 몸 상태도 굉장히 컨디션도 좋고 전부 다 좋습니다. 예. 우선 이제 그 화면에서 보는 요 장면 같은 경우 좀 설명을 좀 드리자면, 요 위치가 그 큐가든이라는 위치입니다. 그 포레스트 힐 다음으로 있는 큐가든이라는 위치인데, 제가 그렇게 썩 좋아하지 않는 곳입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어, 일단은, 어, 요 위치가 상당히 좀 멀고요. 이제 제가 원하는 장소에서 굉장히 멀고, 그리고 전반적으로 렌트, 그, 그 저기 delivery라든지 이런 배달비, 그러니까 제가 들어오는 수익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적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썩 좋은 동네라고 할 수 없는 게, 이제 지금 현재 있는 요 위치 같은 경우는 괜찮지만은 여기서 조금만 이제 더 들어가게 되면 이제 흑인 동네거든요. 지금 보이시는 요 동네 같은 경우는 이제 말 그대로 백인 동네, 이제 좀 그 좀 어르신들이라든지 이분들이 이제 많이 살고, 출퇴근 같은 경우도 여기도 어떻게 보면 그렇게 좀 썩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다만 여기 엘아이알알이라고 이제 좀 기차 같은 역이 큰 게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이제 좀 어떻게 보면 좀 상권이 좀 그나마 좀 괜찮은 편이지만, 그리고 여기, 여기에 또 식당들이 그렇게 생각보다는 많이 없어요. 거의 대다수의 주민들 같은 경우 포레스트힐이라는 그런 큰 메인 그 그런 스트리트, 거기서 음식을 전부 다 이제 큐가든이라는 곳으로 이제 다 이제 배달을 해서 먹기 때문에 여기 큐가든 안에서 이제 식당들이라든지 이게 많이 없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 제가 여기서 들어가게 되더라도 큰 돈을 갖다가 벌 수 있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고요. 그리고 여기 간다는 얘긴 즉슨 돈을 갖다 포기하고 그냥 여행 간다는 그런 모험을 한다는 그런 생각으로 가는 거지, 여기 돈 벌러 가는 거 절대 아닙니다. 예, 그리고 속 저도 썩 좋아하지 않고요. 그리고 또 배달하는 사람들도 그렇게 많이 있진 않습니다. 예, 왜냐면 여기 근처에 사는 사람들은 여기 근처에서 이제 여기 생활지이기 때문에 이 근처는 배달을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집이 우드사이드거든요. 우드사이드에서 큐가든까지의 거리는 굉장히 멉니다. 예, 차도 멀고 지하철도 멀고 뭐 버스 가는 건 이제 어 뭐냐 그 가는 건 더 멀고요. 예. 그러하기 때문에 가능하면 저는 여기 안 오고 싶지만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뭐 이제 우버 이쪽에서 이렇게 이제 보내는데, 제가 이제 상당히 거절하는 거는 그렇게 좀, 좀 거, 이제 이렇게 오다가 들어오게 되면 거절을 잘 안 하거든요. 예, 그러기 때문에 뭐 하는 수 없이 뭐 가는 경우도 있는데, 예, 오늘은 제가 그 할 얘기가 뭐냐면, 이제 매일매일 그 제가 이제 일일 보고서라고 해서 그거를 갖다가 이제 안 하고 이제 주간 보고서를 해서 지금 이제 화면에 보이는 이제 화면에 보이는 요거 이제 주간 보고서를 갖다가 제가 이제 올려 드릴 건데, 어 일단 장, 지난주하고 이번 지난 그 지난번 그 주간 보고서하고 이번에 비교하면 금액적으로 좀 차이가 나죠. 뭐 이렇게 한 백 불 정도 차이가 나는데 그만큼 바쁘다는 거. 지금 현재 좀 어떻게 보면 바쁜 시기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현재 여기 같은 경우는 어 구월달, 시월달 같은 경우가 상당히 더 바쁩니다. 예, 구월달, 시월달이 상당히 바쁘고 구월달, 시월달 그 이후에는 이제 조금 한가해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가을, 이제 겨울이 오게 되면 상당히 좀 바쁘고요. 겨울이 오게 되면 이제 이제 겨울 지나고 난 다음 봄이 오고 그 사이가 좀 이제 좀, 좀 안 바쁩니다. 굉장히 좀 조용하고 한데, 겨울이 이제 어떻게 보면 잘 바, 바빠야 되는 시기인데, 아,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기후 온난화로 인해 가지고 춥지가 않습니다. 예, 이게 어떻게 보면 겨울이 겨울답지 않게 춥지가 않다 보니 이제 지금 현재 뉴욕 날씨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 한 일주일에 한 삼, 사일은 어떻게 보면 따뜻하고 삼, 사일은 춥고 이렇게 온조, 온도차가 있다 보니 감기 걸리기 상당히 쉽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능하면 이제 좀 뭐라고 해야 될까? 어, 몸 관리를 잘해야 되겠고 그렇게 되겠죠. 예. 그리고 저거 현재 이제 이제 NEW YORKCITY 같은 경우는 시월달 같은 경우는 이제 이제 그 할로윈으로 인해서 상당히 바쁩니다. 왜냐하면 시월달 전체적으로 보면 주말 같은 경우 사람들이 전부 다 이제 할로윈 파티라든지 할로윈 행사, 뭐 코스프레 뭐 이런 걸 전부 다 하고 다니거든요. 물론 이제 할로윈 자체가 시월 삼십일일 이제 목요일이겠지만 그 전에 뭐 이렇게 이제 이렇게 유명한 클럽이라든지 식당 뭐 이런 데 같은 경우는 뭐 그런 코스프레라든지 그런 거 갖다 다 이벤트라든지 행사라든지 그런 걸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즐겨서 하고, 그리고 이제 제일 큰 행사는 이제 시월 삼십일일 날 딱 하는 그 할로윈 그때인데, 그때 이제 할로윈이 끝나고 난 이후 십, 이제 November 십일월 달 같은 경우는 이제 전부 다 이제 크리스마스를 이제 준비하죠, 사람들이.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십일월 달 되면 선거날이 이제 다가오는데, 뭐 남자 대통령이 되냐 여자 대통령이 되냐 지금 그걸로 말이 많은데, 아, 아무튼 좀 어찌 보면 뉴욕, 뉴욕이 아니라 전 세계죠. 그냥 미국, 미국만으로 한정할 수 없지만 전 세계에서 말 그대로 이제 어떻게 보면 초미의 관심사라고 할 수 있겠죠. 이제 누가 되느냐.
아무튼 미국 자체에서도 현재 좀 그걸로 인해서 좀 이렇게 좀 미국이 아니라 뉴욕이죠. 뉴욕 자체에서도 그걸로 인해서 왈가불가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남자 대통령이 되냐 여자 대통령이 되냐 뭐 누가 낫냐 뭐 저게 낫냐 뭐 하는데, 저희 같은 입장에서는 뭐 그냥 하루 먹고 하루 이제 이렇게 하루벌이 그냥 하루살이인데 뭐 그걸로 인해서 뭐 왈가불가하는 것 자체도 좀 무리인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좀 이제 시월 달이 이제 곧 끝나가는데 이제 점점 이제 날씨도 이제 조금씩 추워지고 온도차가 있다 보니까 이제 좀 어떻게 보면 바쁩니다. 예, 바빠요. 그리고 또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이 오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delivery들이 많이 좀 생겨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또 나름대로 제가 또 생각하고 있는 뭐 그런 영상들이 있는데 그거는 뭐 곧 나중에 곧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이제 화면에서 보면 이 큐가든에서 좀 더 들어갔죠. 큐가든에서 좀 더 들어가서 저, 저기까지 가, 제가 갔는데 저 이제 저까지 갔다는 얘기는 돈을 포기했다는 얘기입니다. 진짜 말 그대로 너무 멀리 갔어요. 그냥 흑인이 있는 그런 흑인 지역으로 갔기 때문에 자메이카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여기 갔다는 얘기는 돈을 포기했고 그냥 말 그대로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여기 그냥 아 이런 곳도 있구나 하고 여행 오는 그런 심정입니다. 제가 옛날에 한번 여기 걸어서 한번 가본 적이 있는 그런 곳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나름대로 잘 안다기보다는 좀 이렇게 잘 이렇게 눈에 좀 익는 그런 장소들이 많습니다. 예. 제가 ubereats를 하면서 어떻게 보면 진짜 말 그대로 돈 주고는 절대 가지 않는 그런 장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맛집이 있더라도 저기까지는 가지 않습니다. 얼마나 큰 맛집인지 모르겠지만 굳이 저기까지는 가진 않습니다. 왜냐면 원체 좀 위험한 동네이고 낮, 낮에도 위험하고 밤에도 뭐 밤에는 뭐 덜 나위 없이 더 위험하고요. 낮에도 가능하면 여기 이제 해 떠 있는 그런 장소만 좀 가려고 그러지 밤에는 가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예. 아무튼 이제 뭐 이제 조만간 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제 점점 이제, 이제 날씨도 추워지고 이제 몸 건강에도 이제 조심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제가 또 이제 좀 찾아뵈려고 노력합니다. 아무튼 이제 시월 달 같은 경우는 뭐 이제 한번 좀 정리를 좀 해보자면 이제 일반, 일반적으로 보면 이제 제가 한 사 년 정도 일을 했지만 매년 본, 매년이 겪는 이런 지금 이제 사 년, 오 년, 햇수로는 오 년 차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이천이십 년도부터 시작했으니까 햇수로는 사 년 차인데, 어, 일단은 저, 지-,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 제가 이제 그 구월 달 이제 그때부터 시작했어요. 그래서 햇수 이제 연 사 년 차 돼가는데, 어, 일단은 매년 이렇게 겪는 시월 달 이제 곧 겨울이고 겪는 얘기겠지만 여기 같은 경우는, 음, 뉴욕 같은 경우는 좀 사-, 바쁩니다. 예, 상당히 바쁘고요. 그러다 보니까 더 좋고요.
아무튼 얘기가 좀 횡설수설하게 됐는데 아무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또 나중에 어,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기구나.
예, 아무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건강하세요.